자, 이제 드디어 오늘 리마스터 체험 마지막입니다. 미하일 리마스터 마지막 직업 미하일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던 그 직업, 우리 모두가 기다렸던 그 직업. 자, 뭐가 더 바뀌었나 한번 보자. 자, 우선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미하일 역해 생겼나요? 안 생겼습니다. 여러분 아쉽게도 안 생겼고요. 지금 본조님이 지금 단발머리를 약간 좀 하셨는데 그 기사 아닙니다. 예. 뭘 고자랄이야. 미하일 과연 넌 어떤 놈이야 이 새끼야. 한번 보자. 자, 로얄 가드. 아, 역시 가드죠. 티용 티용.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Soul Link on-off skill입니다. 오, on-off skill. 파티원 미하일 로얄 가드 성공할 때 소울 링크 범위 내의 파티원에게 십 초 동안 파티원 최대 체력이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했어요. 오? 미하일이 진짜 파티 util도 같이 챙긴다고 했었는데 막을 때마다 그러면 파티원한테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 생성돼서 분쇄기 맞았을 때 십 퍼센트가 남아요. 그러면은 어? 야, 지렸는데? 진짜 좋은데? 자, 그리고 이거 오펜시브 디펜스, 이거는 뭐야? 로얄 가드 반격 적중 시 적중한 적에게 이십 초 동안 유지되는 offensive defense debuff 발생. 디버프에 걸린 적의 Soul Light 스킬 적중 시 타격된 적의 중심에서 빛의 충격파가 발생한다. 뒤에 뭔가 펑 하고 나가는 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력기 Shining Cross Assault입니다. 어? 아, 아직 효과음이 없어서 그렇군요. 예, 잠깐만. 근데 이걸 감안하더라도 이게 좀 약간 거시기하네요. 예. 쓰는 스킬이 옛날 메이플스토리 빅뱅전 매직클로를 한번 갖다 박아가지고 이게 좀 어, 살짝 아쉽네. 아니, 이번에 시그너스 리마스터 된 애들 지금 이펙트 보면은 어? 우주의 소울마스터, 화염의 플레임 위자드, 파도의 또 스트라이커, 그러다가 갑자기 미하일의 매직클로, 어? <laughs> 존나 옹졸해진다. 와씨. 인솔 쉴드. 이건 뭐야, 인솔 쉴드. 아, 이거 그거네요 여러분. 소환해가지고, 야, 이게 또 사냥에서 굉장히 또 도움이 될 만한 스킬인데 로아이아스가 바뀌었습니다. 야, 이게 원래 로아이아스가 껐어야 되는데 파티원들이 피해 데미지 팔십삼 퍼센트 감소, 그리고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방어해줍니다. 와, 이게 진짜 이걸 한번 써볼게요. 예, 써볼게요. 자, 소환 여기 있으면은 이게 효과가 사실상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님들 머리 위에 뚝배기에다가 하드소우의 분쇄물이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떨어져도 이거는 죽지 않습니다. 얘 다 막아줘요. 어, 완전 파티원을 살리는 어, 빛의 기사가 되었습니다. Light of Courage, 이것도 이제 파티원 보호. 쇼로록? 야, 컨셉은 확실하게 지켜졌네. 좋았다. 자, 그러면 극딜을 한번 해볼까? 자, 여기서 이제 버터칼 좀 갈기다가 가드해주고, 야, 한 번에 극딜. 어, 버터 굉장히 이쁩니다. 뭔가 전보다 부드러워진 느낌. 데미지가 그래도 이 버터빔도 십이 퍼센트 나왔고요. 쓱쓱쓱 이제 그어 보이는 게 사십 퍼센트. 예. 소울링크, 아, 이거 파티 해가지고 보자고.
오, 들어온다. 아, 노란색이 방어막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파티원에게 조금이나마 생명력을 줄 수 있다. 어, 비숍과 제로의 자리가 좀 위협을 받겠구만. 음, 자, 가보자. 하드연습 모드 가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미하일 편입니다. 자, 열심히 또 때리다가 카드 요런 느낌으로 계속 카드. 어, 잠깐만, 카드. 어우, 야, 정규조 다가오기 전에 못했네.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여러분들. 찌리리 가드. 아, 가드 스택 안되네. 까비. 바로 넘어갑니다. 이펙 극딜기 한번 써보자. 발동! 오, 샷! 팅! 어, 야무집니다, 그냥. 마지막 가드로 컷. 아니, 몸도 워낙에 튼튼해가지고 이 날먹이 됐는데? 자, 이제 근데, 아, 사정거리가 너무 줄어듭니다. 와, 뭐야! 참, 이 단계 주력기? 이 단, 아니. 자, 끈끈이 바닥에서는 무한 가드 됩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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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일 차 스킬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일 차 스킬인가? Shining Cross Assault. 사 차예요. 음해하지 마세요. 에? 아니, 범위가 근데 진짜 여러분들 리얼 개 구데기입니다. 레전드입니다, 이거 진짜. 아니, 얘도 다를 바가 없어요, 여러분들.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그저 무적기 one tool. 그저 무적기 one tool. 파티원들이 체감을 할 것이다. 미하일 본인은 사실 리마스터면 나도 불독급 기대봐도 되겠지? 응, 안 돼? 아니, 근데 이것만 보면은 개사기긴 해, 여러분들. 쿨 타임의 무적기가 육 초 했다가 이게 지금 사 초 지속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사실상. 에? 이렇게 해주고 내려가면서 로얄 가드 요러면 날먹이라고.
야일 이 누구 데리고 가. 재미 범위 미쳤다.
어? 자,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 이제 시드 링하고 여기서 이 로얄에서 키고 발판 내려올 때 bind 걸고 여기서 가드로 한번 딱 막으면서 발동! 오! 가드. 아, 또 어디가, 아, 이거로 맞아버려.
야, 우리도 남기지 말고 나가죠 그냥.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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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컷!
님 미하일 미하일 비교.
좋았습니다. 아, 미하일은 나는 탱커를 하고 싶다. 그럼 미하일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메이플스토리에서는 탱커라는 직업이 안 좋다는 점, 그 점을 미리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근데 미하일은 이게 <laughs> 이 단계 리마스터, 솔직히 말해서 리마스터면은 이딴 걸 바꿔주라고. 이딴 걸, 이게 뭐야. 레이지 한번 꺼볼까요? 레이지 한번 꺼볼게요.
아니 이게 더 멋있네. 이거 갖고 와. 이거 차라리 이렇게 그냥 어? 마지막 사냥도 한번 보자. 내가 미하일이었으면 난 진짜 꼬접했어 이거. 어, 설치기는 좋네. 아니 이게 성능 쪽으로만 보면 사실상 근데 이게 막 크게 막 뭐라고 할 그건 아닌데 이게 너무 투자를 하고 싶은 그 마음이 약간 사라져. 아니 이거 제자라는 작자는 저 존나 멋있게 그 우주를 지금 다루는 이게 됐는데 얘는 지금 여기서 어? 뭐야 이게 보스기가. 소마가 그리고 처음에 작업하느라 모든 힘을 다 뺀 나머지 미하일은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거야. 그게 이번 리마스터 패치 이 뒷사정이에요. 이게 진짜 깨달았습니다. 근데 이 컨셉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 방패 용사 이 컨셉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그너스 리마스터 마지막 직업 미하일도 한번 봤는데요, 여러분들. 자, 우리 미하일 유저분들은 진짜 파이팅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파티 그 진짜 util 그거는 좀 좋게 봤는데 확실히 뭔가 미하일 파티에 뭔가 섭외하기 위해서 뭔가 이 그 메리트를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럴 것 같아요. 몸 미하일을 가져갑니다. 몸 미하일. 요 아이아스 나 필요할 때 쓰삼 해가지고 이응 이응 한 다음에 요거 좀 써주고 그럴 것 같아.
고작업 유저들을 위한.
봐봐, 여기 방어막도 줘, 댐감도 줘, 가드하면 파티원 또 쉴드 또 줘. 내가 이걸 본캐로 잡아서 플레이하기엔 약간 아쉬운 직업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제로님 이번에 비알 보도 괜찮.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리마스터 우리 받은 모든 직업분들, 그리고 앞으로 받은 모든 직업분들 상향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